자, 방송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정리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목적어로 사용되는 명사 역할, to부정사가 당연히 목적어니까 동사 뒤에 쓰이겠죠? 자, 우리 그 예로, 자, My sister and I, 나의 여동생과 나는 agree란 말은 동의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자, 지금 과거에 동의했다라는, 아니, 왜 이래? 동의했다라고 하는 동사가 됐죠. 자, share는 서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방을 나누는 건 방을 같이 쓰다는 뜻이에요. 동사 하나 나왔으니까 뒤에 to share라는 말로 동사 아닌 형태로 바꿔야겠죠. 자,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나의 sister하고 내가 방을 나누는 것과 같나요? 아니죠. 방을 나누는 것은 사람이 아니니까 될 수가 없죠. 그죠? 자, 뒤에서는요, 나의 sister하고 내가 이거를 한다라는 행위를 동의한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는요, 무슨 행위를 동의했는지가 나와 있는 목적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동사 뒤에. 우리가 기억나시는지만 동사 뒤에 자, 여기처럼 주어와 동사 뒤에 쓰이는 얘가 목적어가 아닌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 주어랑 같은 대상일 때. 그죠? 나의 계획은 10파운드를 빼는 것이다 라는 이건 두 개가 같은 내용이죠. 이럴 때는 얘는 목적어가 아니고 뭐다? 바로 보어입니다. 반면에 그대로 넘어가서 조금 전에 했던 내용 돌아가겠습니다. 나와 나의 sister는 동의하였다. 방을 같이 쓰는 것을. 그럼 나의 sister하고 내가 방을 같이 쓰는 것은 같은 대상이 될 수가 없죠. 이 행위를 동의한 겁니다. 이럴 때는 목적어. 이해됐나요? 자, 그런데 우리 책에 가 자세히 안 나와 있지만 모든 동사는 다 뒤에 to부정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모든 동사는 다 to부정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 to부정사를 쓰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 우리가 뒤에서 배우겠지만 to부정사랑 못지않게 많이 쓰는 게 동명사입니다. 동명사란 건 동사에 이렇게 ing를 쓰는 경우. 이게 중요해요. 어떤 동사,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이런 동사들은 전부 동명사를 쓰면 안 돼요. 오히려 얘네는 동명사를 쓰면 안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떤 고민을 하게 되느냐? 아니, 어떻게 그걸 다 외웁니까? 동명사를 쓰는 거랑 to부정사 쓰는 거 어떻게 다 외웁니까? 라는 그런 생각하겠죠. 그런데 일단은 to부정사를 뒤에 적는 동사가 너무 많아요. 많아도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를 외우는 것은 불가능해요. 나중에 이 동명사만을 뒤에다가 쓸 수 있는 단어가 몇 개 안 되니까 오히려 그것만 외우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to부정사를 뒤에 써도 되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는 게 더 낫습니다. 우리가 그 나중에 자세하게 공부를 하겠지만, 자, 그렇게 해서 문장이 사용이 될 거고요. 조금 우리가 <clears throat> 요런 부분들 원래는 여러분들 문제 풀 때 해석이란 걸 여러분이 좀 단어를 찾으셔서 하셔야 돼요. 그거를 그냥 무작정 하시면 안 돼요. 내가 이전에는 막 다 일일이 가르쳐줬는데 갈수록 문법 하는 양도 많아지고 풀어야 될 문제도 많은데 어떻게 다 일일이 가르쳐줘요. 여러분이 잘 모르는 건 찾으셔가지고 하셔야 돼요. 몇 개만 가르쳐 드릴게요. Overcome 뭘까? Overcome. 극복하다. 4번에 cancel. 취소하다. 표시해놨습니다. Succeed는 성공하다. 알아야지 하겠죠? 자, 요 정도면 아마 여러분들 하는 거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자, 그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의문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건 되게 특이한 거예요. 왜 특이하냐면, 자, 이거 하나 볼까요, 이거? 자, can you tell me? 당신은 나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까? How는 뭐예요? How는? 어떻게 라는 뜻이죠. 그런데 그 뒤에가 동사 여기 tell이 나와 있으니까 동사 두 개 쓸 수 없으니까 뭘 써요? To get을 썼습니다. 그리고 영어에서 참고로 get to 다음에 어디 장소를 쓰게 되면 이때는 어디 어디에 가다란 뜻입니다. 가다. 그래서 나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까? City hall이라는 것은 우리가 뭐야? 시청이야. 시청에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줄 수 있습니까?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어떻게 라는 말로. 자, 그럼 물어볼게요. 여기에 방금 해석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란 말로 뭐뭐 해야 하는지라는 해석이 있거든요. 어, 선생님 이거랑 좀 다른데요? 어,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아래 거는. 자, 중요한 거. 혹시 여기에 뭐뭐 해야 되는지가 우리가 아까 배웠던 것, 기라는 말과 관련이 있습니까? 없죠. 이 걷기가 뭐예요? 이게 왜 선생님 써놨을까요? 걷기. 승현이. 그렇죠. 명사인지 아닌지를 구분하기 위해서 써놨잖아요. 그런 걸로 해석이 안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에 쓰이는 이 to get은요, 명사 역할을 해요.
얘는 명사 역할을 합니다. 어? 선생님 분명히 명사로 쓸 때는 것과 기로 해석이 된다 그랬잖아요. 하지만 특이하게 이렇게 의문사가 쓰이고 그 뒤에 쓰이는 이 to부정사는요, 해석이 그렇게 안 되더라도 이거는 명사 역할입니다. 라고 나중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간단해요. 자, 봅시다. 여기만 우리가 전체적으로 해볼까요? 자, 볼까요? To do, where to go. 자, 선생님 전부 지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부분만 전부 밑줄 칠게요. When to feed. 그 다음에 who to hire. 아이고, 어려워라. To choose 다음에 which. 자, 지금 선생님이 표시한 부분들 전부 다 뭡니까? 의문사 뒤에 to부정사 붙어 있어요. 맞나요? 앞에 뭐가 들어간지 상관없습니다. 여기 부분만 해석해 봅시다. 여기 부분만. 자, 과연 어떻게 해석될까요? 자, 방금 여러분들이 다 시켜봐서 여러분 이제 알겠지만 what to do는 무엇을 해야 할지, where to go는 어디에 가야 할지, when to feed는 언제 먹이를 줘야 할지, who 누구를 to hire 고용해야 할지, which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공통점은 전부 다 뭐뭐를 해야 할지, 뭐 뭐야 줘야 할지, 뭐뭐 해야 할지 등등으로 다 해석이 될 겁니다. 단 다른 거 다 되는데 why라는 의문사는 안 돼요. 얘는 그렇게 쓰지 않아요. 왜라는 단어는 to부정사 쓰지 않아요. 그거 하나는 꼭 머리에 넣어두세요. 자, 내가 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했느냐? 여기 책에 나오면 참 좋겠는데 안 나왔네. 자, 우리가 왜냐면 학교에서 시험 볼 때는 이 부분을 바꾸도록 시켜요. 자, 예를 들면 요 밑줄 친 이 부분을요, 문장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해요. 문장으로 바꿔주세요. 여기 문장이 아닌데요. 자, 그럼 어떻게 바꾸는지 볼까요? I don't know까지는 똑같습니다. 문장이 되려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주어랑 동사가 있어야 되죠. 그럼 맨 앞에 이 자리를 그대로 바꿉니다. what은 그대로 씁니다. 주어가 없는데요? 주어는 누구 쓰면 될까? 그녀를 위해서 하는 거 누가 할 겁니까? 내가 할 거잖아요. 무조건 I를 쓰는 게 아니고 그 문장에서 누가 이 행위를 하는지를 찾으면 됩니다. 그래서 I를 씁니다. 동사 뭘까요? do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for her를 쓰면 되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 해석할 때 아까 무엇을 그녀를 위해서 해야 할지라 했잖아요. 그런데 무엇을 나는 그녀를 위해서 한다? 에? 뭔가 하나 빠졌네?
바로 이 앞에 두구두구두구 여기에는 안 들어있지만 우리가 문장으로 만들 땐 반드시 이 단어를 써야 돼요. Should를. 왜요? Should가 우리가 알고 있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I don't know 다음에 what to do for her는 굉장히 쉬운데 이거를 이렇게 바꿔 쓰도록 해요. 시험에서는 실제로. 그러면 의문사는 그대로 문장을 만들라 그랬으니까 주어는 여기는 I. 그 다음에 동사는 to do는 그대로 동사 쓸 수 없으니까 do만 쓰면 되겠죠. 하지만 여기는 반드시 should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건 어떻게 바꿔야 될까? 어디를 가야 될지란 말을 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자, 잘했어요, 방금. 일단 여기는 의문사 where를 쓰겠죠. 그런데 여기에는 주어가 특별합니다. 왜 특별하냐면 그냥 무조건 I가 있으니까 I인가 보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우리에게 말해주세요. 어디를 가야 될지. 갈 사람은 우리잖아요. we를 쓰겠죠. 그 다음에 뒤 동사는 go를 써야 되는데 선생님이 분명히 뭐라 했습니까? 어디를 가야 될지란 말로 should를 꼭 넣어주라고 부탁했죠. 이렇게 끝나면 돼요. 갑자기 뜬금없는 for를 여기서 갖고 오지 말고. 자, 그럼 다음 것도 역시 하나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절대 지금 문법이 빨리 끝날 것 같아서 시간 끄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중요한 거 하고 있는 거야. 자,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I'm not sure. 나는 확실치 않는다. 언제 puppy에게 먹이를 줘야 될지를 한번 여러분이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I'm not sure. 나는 확실치 않는다. 여기 부분만 바꾸면 되니까 when 그리고 주어는 여기는요, 나잖아요. 내가 확신 못해. Puppy에게 먹이를 줄 사람 나야. 갑자기 있지도 않는 그들이나 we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when I 그다음에 feed라는 동사를 뒤에 쓰되 the puppies까지는 여기 나오는 거 그대로죠. 반드시 should를 넣어준다. 그러면 문장이 완성되겠죠. 물론 이 책에는 여기가 그렇게 중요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사실은 이걸 왜 하냐면 여러분 학교 시험에서 이게 나와요. 그래서 알아둬야 돼요. 여기까지. 정리 꼭 하셔야 됩니다. 숙제는 여기까지네요. 어? 아닌가요? 아하. 잘못했네요. 미안해요. 아무도 얘기 안 하네. 악을 쓰고 나한테 뭐라고 달라들어야 될 텐데. 어? 여기서부터 4-3부터 4-4까지입니다. 오케이?